찬송가 401장 드리겠습니다. 401장입니다.
주의 곁에 있을 때 마음이 든든하오니 주여 내가 살 동안 인도하여 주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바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피난처인 예수여, 세상 물결 험할 때 크신 은혜 베푸사 나를 숨겨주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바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세상 풍파 지난 후 영화로운 나라와 눈물 없는 곳으로 들어가게 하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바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성경 말씀은 에베소서 3장 14절에서 16절까지 보겠습니다. 에베소서 3장 14절에서 16절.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이러므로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하나님께 무릎을 꿇고 비노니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아멘.
아멘. 에베소서에 등장하는 두 번째 사도 바울의 중보기도입니다. 에베소 교회 교인들을 위한 우리 신앙생활의 두 축을 말씀할 때 하나는 말씀이고 하나는 기도입니다.
아멘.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얻는 것이 무엇인가? 여러분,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얻는 게 뭘까요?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얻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고 배우는 거예요.
아멘.
전체를 보면은 하나님의 뜻이 도대체 무엇일까? 이게 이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것이고, 그 다음에 기도를 통해서는, 기도는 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기를 우리가 구하는 것.
아멘.
이게 기도. 그래서 우리가 기도, 오늘 새벽 기도를 나왔는데, 이 좋은 기도는 뭐냐면은 하나님의 뜻, 그 레일 위에서 우리가 무엇인가를 구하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 뜻에 나의 뜻을 맞추는 것이 좋은 기도죠. 그죠? 우리가 뭔가 이 기도를 드리는데 그게 이 하나님의 그 말씀의 레일, 하나님의 뜻 레일 위에서 우리가 기도를 해야지, 내가 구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과 좀 이렇게 맞지 않는, 오히려 반대 방향으로 가는 그것을 구하면 하나님께서 그것을 들으시겠냐는 거예요. 그래 주기도문에 보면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이렇게 기도드리는데 이게 아주 기도의 결정판이에요. 여러분, 나를 통하여서 또 우리 가정을 통하여 우리 교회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이 잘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기도를 많이 올릴 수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게 뭐 굉장히 기본적이지만 이런 정의가 딱 중요한 거예요. 성경을 통해서는 하나님의 뜻을 알고, 기도를 통해서는 하나님께서 그 뜻을 이루기를 기도하는 것이지.
예, 나를 위해서, 내가 나를 위해서 기도할 때도 코드를 같이 맞춰야 되고, 가정을 위해서 기도할 때도 코드를 맞춰야 되고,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도 코드를 맞춰야 되고, 이게 기본이면서 가장 중요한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14절 보면 이러므로 그랬습니다. 이러므로 이제 사도 바울이 기도 드리는 거예요. 이러므로는 앞에 내용입니다. 1장에 신령한 복을 주신 하나님에 대해서 성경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알기를 원합니다. 막 그 중보기도를 얼마나 뜨거운 마음으로 했겠습니까? 바울 사도가. 그리고 이제 이러므로 한 것은 이제 2장 3장의 내용을 내가 이러이러이러 말을 했기 때문에 이러므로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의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비노니. 그러는데 어떤 그 사도 바울이 기도할 수밖에 없는, 이건 뭐 기도해야 된다. 우리 그 밤 9시에 우리 교회 예배당 매각과 이전을 위해서 기도하잖아요. 여러분 알람 맞춰놓고 기도하시나요? 기도해야죠. 그죠? 얼마나 큰 제목입니까? 엄청나게 큰 제목이죠. 그래서 기도하는 것처럼 사도 바울이 지금 이러므로 내가 무릎을 꿇고 기도할 수밖에 없는데, 유대인들 우리는 지금 어떻게 기도해요? 의자에 앉아서 기도하잖아요. 그죠? 유대인들은 기도할 때 서서 기도를 해요. 서서 이렇게 하늘에 손을 올고 들고 그렇게 기도를 하는데, 무릎을 꿇고 기도한다는 것은 정말 간절하게 하나님 앞에 내가 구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기도 그 사람의 마음과 자세가 그 표현 앞에 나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이렇게 의자에 앉아서 기도하지만 막 그 문제가 있고 그러면은 이렇게 그분이 이 의자에 무릎을 올라앉아서 기도를 하시더라고 보니까 지금 그렇게 지금 기도하는데, 왜 그렇게 사도 바울이 기도할 수밖에 없느냐?
아멘.
그게 이제 2장 3장의 내용을 기도의 근거와 재료로 삼았기 때문에 그렇게 기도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앞에 다루었던 2장 3장의 내용이 뭡니까? 2장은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십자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어주시면서 사람과 하나님 사이에 화해를 시켜냈고 사람과 사람 사이에 막힌 담을 열어서 헐어서 화해 화목을 시켰습니다.
아멘.
이게 이제 2장의 내용이에요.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열게 되었고, 하나님의 가족이 되었고, 하늘의 시민권자가 되었고, 하나님의 영을 담고 있는 하나님의 성전이 되었습니다. 지금 이 얘기한 것 때문에 지금 사도 바울이 이 재료를 가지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3장은 뭐냐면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느 날 계시를 주었는데 그 나에게 주신 계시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비밀을 알게 되었고 그 하나님의 비밀이 예수 그리스도였고 예수 그리스도의 비밀이 성령이 부어지면서 이 땅에 세워진 교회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아멘.
이게 지금 2장 3장 내용인데 이 내용이 사도 바울이 지금 기도하는 기도의 재료라는 거예요.
아멘.
이것 때문에 지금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16절까지 읽었는데 여기 지금 기도 시작하면서 16절, 17절, 18절, 19절은 아직 안 읽어봤지만은 엄청난 기도의 내용이 거기에 딱 나오는 거예요.
아멘.
왜? 왜 엄청난 기도의 제목 내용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까? 재료가, 엄청난 재료가 지금 들어가고 있다.
아멘.
지금 이 말씀을 하고 거기에서 오는 충동과 제목과 감격과 감동을 가지고 내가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구합니다 하는 이 재료로 기도를 시작하니까 이제 내일부터 펼쳐지는 제목들은 어마어마한 내용들이 펼쳐지겠죠. 그렇습니다. 14절 이름으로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우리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은 이 모든 예수 믿는 사람들입니다. 하늘에 올라간 사람들, 지금 있는 사람들의 이름을 주었다는 것은 그분이 아버지라는 거예요. 우리 아버지. 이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비노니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진리, 이 모든 것에 넘치는 하나님의 그 은혜와 풍성함을 따라서 무엇인가 우리에게 특별한 선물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예, 기도 내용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새벽에는 여기까지 보고 같이 한번 기도할 때 제목을 이걸 하나를 잡았으면 좋겠어요. 오늘 나는 무슨 기도를 하는가? 우리가 생각 없으면 막연해요. 그런데 명확한 정의를 내렸단 말이에요. 우리 신앙생활에 동서고금을 불문하고 모든 신학자들이 이야기하는 그 우리 교단의 교리입니다. 이 은혜의 두 통로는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입니다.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얻는 것은 뭔가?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기도는 어떤 기도를 해야 되는가? 그 하나님의 뜻이 나를 통하여, 우리를 통하여 이루어지기를 기도하는 거예요.
거기에 코드를 맞추면 내 모든 기도 제목이 어디에 걸리게 되냐면 이게 하나님의 뜻에 부합한가 그러지 아닌가. 이것을 구할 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인가 나의 욕망이 이루어지는 것인가. 이런 걸 살피면 기도 이 자체가 굉장히 하나님이 기뻐하는 정죄받는 정죄가 되는 그런 기도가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새벽에는 이 제목을 붙잡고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우리 주여 한번 크게 부르고 기도드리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우리에게 넘치는 은혜를 주셔서 새벽을 깨우게 하시고 또 이제 사도 바울의 기도를 통하여서 다양한 아버지 하나님 이 영계의 비밀들을 알게 하여 주시고 이제 말씀을 붙잡고 함께 기도할 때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넘칠 줄 믿습니다. 주여, 성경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을 알아가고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 뜻이 우리를 통하여 나를 통하여 이루어지기를 간구하기를 원하오니 하나님이여, 오늘도 성령으로 조명하여 주시고 우리의 기도의 제목들을 살펴주시옵소서.
나의 하나님 좋으신 아버지 행복하실 수 있는 은혜를 주시고 나의 하나님 무너지고 가서.